안녕하세요. 똑소리 키즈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이은지입니다. 밤에 잠을 잘 자지 않고 자주 보채거나 기운이 없어 보이는 아이, 밥을 잘 먹지 않으려 하는 아이들 중에서 일부는 빈혈이 그 원인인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빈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혈액 내 적혈구에는 혈색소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서 우리 몸 전체에 산소를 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빈혈이란 적혈구나 혈색소의 부족으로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해서 우리 몸의 여러 조직들이 저산소증에 빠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임상적으로는 혈액검사에서 혈색소 수치를 보고 진단을 하는데요. 6개월에서 2돌 사이의 아이들은 혈색소 수치가 적어도 10.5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2돌 이후에는 11.5, 청소년기 이후에는 여아의 경우 12, 남아의 경우 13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빈혈이 생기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적혈구나 혈색소를 제대로 못 만들어내거나 너무 빠르게 소실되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우는 첫 번째, 골수에서 혈액 성분을 만들어내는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정상적인 적혈구가 충분히 만들어지지 못하는 경우, 두 번째, 철분과 같은 혈색소를 만드는 요소가 부족한 경우, 세 번째, 만성질환에 의해서 적혈구 생성이 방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빠르게 소실되는 경우는 첫 번째, 외상이나 생리, 위장관 출혈과 같은 실혈로 인한 경우, 두 번째, 약물이나 자가 면역질환 등에 의해 적혈구가 빠르게 파괴되는 용혈성 빈혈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빈혈의 원인은 철분이 부족하여 혈색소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철결핍 빈혈입니다. 임신 후기가 되면 철분을 잘 먹어야 한다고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태아는 엄마의 빈혈 여부와 상관없이 필요한 충분한 양의 철분을 엄마에게서 빼내어 자신의 체내에 저장합니다. 이 과정이 주로 임신 3분기 28주에서 분만 사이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엄마를 위해서 철분을 보충해야 하는 것이죠. 출생하면 신생아는 자궁 내에서보다 혈액 내 산소가 갑자기 많아지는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생 후 6에서 8주까지는 적혈구를 거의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래서 2개월에서 3개월 사이의 아이들의 혈액 검사를 보면 혈색소 수치가 많이 낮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을 생리적 빈혈이라고 합니다. 이건 세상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5개월에서 6개월이 되면 이렇게 저장해 놓은 철을 거의 다 소모하기 때문에 음식으로의 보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늦어도 생후 6개월에는 이유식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분유 수유아와 모유 수유아 모두에서 해당되는데요. 분유가 모유에 비해 철분이 더 포함되어 있는 것은 맞지만 모유에 비해 철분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분유를 먹는다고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적절한 이유식이 진행되지 않으면 9개월에서 3세 사이에 철결핍 빈혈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성장이 빠른 청소년기에도 철분이 포함된 음식을 잘 먹지 못하면 철결핍 빈혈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아, 어지러워 하는 것을 빈혈의 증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빈혈의 가장 주된 증상은 창백함입니다. 결막이나 입술, 손톱 아래 피부 색깔이 창백해질 수 있고요. 피곤하고 운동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심해지면 아이들은 식욕이 줄고 잘 보채며 밤에 잘 깨기도 합니다. 주위에 관심이 적고 기운이 없고 감염을 잘 일으키기도 하죠. 하지만 증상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유식이 충분치 않았다거나 유난히 창백해 보이는 경우에는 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빈혈로 진단이 된 경우에는 철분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게 됩니다. 철분제는 음식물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공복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비타민 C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오렌지 주스와 함께 복용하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소아에서는 액상으로 된 페럼키드 약을 많이 처방하는데요. 액상 철분제는 일시적으로 치아 변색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영구적으로 변색이 남지는 않지만 빨리 삼키고 물로 입을 헹구고 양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아에서는 어른에 비해 철분제에 대한 위장장애가 적은 편인데요. 변 색깔을 어둡게 하거나 검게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은 특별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변비가 생겨 힘들다면 소아청소년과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큰 아이들의 경우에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서 잠자기 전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철분제를 먹으면 보통 3, 4일 정도의 빠른 시간 내에 증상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혈색소 수치도 한 달 이내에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철결핍 치료의 목적은 단순히 혈색소 수치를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저장철을 충분히 공급하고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혈색소 수치가 정상화된 후에도 2개월에서 3개월 이상 더 충분히 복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하고 의사의 처방 없이 약을 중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빈혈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늦지 않게 이유식을 시작할 것, 그리고 소고기를 충분히 먹일 것입니다. 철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알려진 다른 채소들보다 소고기와 같은 육류에 들어있는 햄철이 훨씬 더 잘 흡수되기 때문인데요. 3에서 4일간 쌀미음으로 이유식을 시작한 후에 바로 소고기를 추가하셔도 됩니다. 한 번에 5g으로 시작을 해서 초기 이유식인 6개월에서 7개월 동안 하루에 10g을, 중기 8에서 9개월에는 20g, 후기 9에서 11개월에는 30에서 40g, 완료기에는 40에서 50g 이상을 먹을 수 있도록 점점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소고기 육수만으로는 부족하니까요. 고기도 반드시 함께 먹이셔야 하고요. 소고기의 핏물은 굳이 빼지 않으셔도 되지만 누린내가 심하게 느껴진다면 빼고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 다 철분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생우유는 철분이 적은 편이고 잘 흡수되지 않고 다른 음식의 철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 아주 소량의 위장관 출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돌 전에는 먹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연령에서도 우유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식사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 600ml를 넘지 않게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철분제를 복용 중이라면 좀 더 줄이는 것도 괜찮고요. 철결핍은 아이의 인지기능이나 학습 능력, 주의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또 면역 기능을 저하시켜서 감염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성장 지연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적절한 시기에 충분한 고기 섭취 꼭 기억하세요. 이번 영상이나 우리 아이들 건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